야, 차 타? 차 타? 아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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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늑한데?
그,
아, 씨, 이러고 살아야 돼?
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 뒤에 애들, 아, 이거 어떡하냐. 앞으로 가야 되냐. 뒤에 애들을 잡아야, 어우, 무서워.
몰라 몰라. 일단 자기장 봐. 일단 자기장 봐. 어, 어디서 쏘는겨?
아, 가긴 가야 되겠는데요? 차 타고.
그래?
자기장 너무 멀어요.
그래? 근데 차 타고 어디서, 어디서 내려야 되나?
야, 여기 박아야 돼. 박아야 돼. 어쩔 수 없어. 빨리 타.
아이, 야, 야, 이거 어떨 건데? 아이, 뭐 하는 거야?
야, 야, 조금씩 빠지고 있어.
뭐해? 아유,
조금씩 빠지고 있어. 야, 조금씩 빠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너 지킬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연막 있으면 뿌려봐. 연막 있으면 뿌려봐. 야, 연막 있으면 뿌려봐.
야, 화염탄, 아유, 씨. 야, 수류탄 타도 돼?
아니, 아니야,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애들, 얘네들 지금, 아이고, 아이고, 빠꾸, 빠꾸.
아씨, 살려봐. 야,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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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아니잖아. 아이, 씨발.
아, 씨, 이게 뭐야? 아, 누가 저기다 차를 댔어? 아,
야, 너 때문에 나도 긴장해갖고 지금 뒤에만 두고
아, 그러니까 연막을 뿌려달라 했잖아, 연막을.
연막이 없어서 너한테 화염탄 쏠까 말까 하다가 고민해서 안 쐈잖아.
아, 화염탄, 화염탄이랑 쏘지, 그 앞에다가. 대충 그 아지랑이 보이면 조금 거리감이 상실될 텐데.